안녕하세요. 무엇이든 분석하는 남자 통계파랑 기파랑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제 빈도 분석을 통해서 이제 범주형 변수의 어떤 빈도 비율을 살펴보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렸었죠. 이제 Stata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sysuse auto라는 syntax를 통해서 오늘도 이제 기술 통계를 이제 수행을 해볼 거예요. SU라는 건 이제 summarize의 약자고요. 뭐 이제 요약 통계량을 이제 뭐 수행한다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약 통계량이 이제 출력이 되는데 여기서 이제 price라는 것은 이제 연속형 변수죠. 연속형 변수의 어떠한 뭐 평균과 같은 어떤 요약 통계량을 이제 출력을 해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sysuse auto는 이제 뭐 내장 데이터라는 거 예, 여러분 기억하시고요. 자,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결과가 이제 뭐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1978년 automobile 데이터를 대상으로 하고요. 여기서 보시면 이제 뭐 price라는 어떤 변수에 뭐 이제 74개의 어떠한 뭐 빈도가 있고 이제 뭐 평균이죠. 평균, 표준 편차, 뭐 최소값, 최대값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요. 한번 browse를 통해서 어떤 dataset인지 다시 한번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오늘 이제 지난번엔 foreign이라는 어떤 범주형 변수를 썼다면 오늘은 price라는 연속형 변수를 이렇게 썼어요. 뭐 연속형 변수를 대상으로 이제 요약 통계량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browse라는 명령어는 이제 뭐 여러분들이 뭐 많이 뭐 사용하실 일이 많으니까 항상 뭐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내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